공자님 열두 제자가 있고 칠십이 제자가 있고 삼천 제자가 있어요. 그런데 석가모니는 그 삼천 제자의 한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공자께서 딱 나오게 되면 석가모니는 자동적으로 제 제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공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제 어머니가 도교세요. 공자님이 가장 먼저 배우신 게 유교가 아니고 도교를 먼저 배웠어요. 도교는 무속, 무당, 그 다음에 신을 모시는 건 다 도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도교를 근간으로 유교가 나온 거고 유교를 근간으로 불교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모든 종교는 다 유교를 근간으로 만들어내요. 왜냐하면 도교는 기록한 게 없고 불교도 기록한 게 없어요. 그 제자가 기록한 거예요. 여기서 기록은 공자님하고 그 제자가 직접적으로 기록한 것만 기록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교는 명확하고 뚜렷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종교라고 하지, 만약에 이상이나 추상이나 이런 걸 쫓아가는 건 제가 종교라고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최고 싫어하는 종교가 바로 천국이 있습니까? 지옥이 있습니까? 하는 걸 최고 싫어해요. 그걸 갔다 온 자가 말하면 제가 좋아하는데 그걸 갔다 오지 않은 자가 말하는 걸 제가 최고 싫어해요. 그래서 바로 한때 도인 모임에 가서 한 시험 있고 머리는 없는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은 자는 팔십삼 일이 되면 없어진다, 소멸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 승질이 너무 많이 나갖고 그 스님한테 딱 대놓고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경험했슈? 경험 없지요? 알아요? 모르지요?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하지요. 이래서 완전하게 제가 죽여버렸거든요. 쉬운 예로 쪽팔리게 만들어버렸어요. 왜? 절대적으로 경험 없는 자는 경험 있는 것처럼 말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모든 걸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심지어는 사십구 제가 왜 일어나고 왜 만들어지고 왜 형성이 되고 그게 실제 이루어지는 것까지도 저는 다 경험을 해요. 왜냐하면 유품 정리할 때 사십구 제 전 사십칠 일째 정도에 유품 정리를 해주거든요. 그때 보면 그 신들이 원하는 대로 다 제가 그 물건 같은 걸 다 정립을 해줘요. 그런데 그 경험을 안 한 자가 바로 신을 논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유교 약사생불사는 다른 종교하고 틀려요. 유튜브에 보면 댓글 다는 것 중에 공태건이라고 다는 게 바로 저예요. 제 천명이 태건이에요. 그래서 태풍 때에 하늘건자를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하늘, 그 태풍 때 공태건이 그 답을 주고 할 때, 아니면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이 어떤 사람들이 막 글을 함부로 달을 때 제가 막 막말 형태로 글을 달아버려요. 다른 종교는 종교이니까 받아들이지만 유교 약사생불사는 그걸 절대 용납을 안 해요. 까면 까는 길, 까면 까는 거지 종교라고 그럴싸하게 받아주는 거 저 엄청 싫어하거든요.
이 모든 걸 다 받아주는 건 바로 도인들, 수행자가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실제 신들은 나를 건드리면 가만히 안 둬요. 이에는 이, 사에는 사로 가는 게 바로 종교 신들의 원리예요. 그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도인들 속에서 경험한 자는 용서요, 수행이요, 마음이요 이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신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신은 내가 갖고 있는 내 밥상에 내 떡을 누가 깐난애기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신의 허락 없이 집어서 먹게 되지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 신은? 그 애 때문에 그 집안을 다 말살시켜버려요. 이거 들어보셨어요? 왜냐하면 신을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신은 실제 다섯 살 먹은 어린애가 모르는 상태잖아요. 걔가 허락 없이 떡을 먹었을 때는 얘를 낳은 부모까지 조상까지 다 말살을 시켜버려요. 이게 바로 신의 법이에요. 그러나 신이 얘한테 주고 싶잖아요. 그럼 너 먹어라 하고서 와서 먹어라 할 때 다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신의 허락이 없으면 아무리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이유를 안 따져요. 그게 바로 신의 법이에요. 그래서 신한테 벌점을 맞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신한테 벌점을 맞게 되면 제가 인간 취급 안 해버려요. 그래서 아예 냉정하게 나가거든요. 그걸 예가 없는 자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항시 예를 중시하고 항시 그 벌점 안 맞기를 저는 간절하게 바라거든요. 그런데 벌점을 딱 맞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다가 맞아요. 예를 들면 역에서 요 보살님 있죠. 요 구미에서 저 의자에 앉아서 오신 보살님. 저분이 여기 오실 때 보셨으면 아셔요. 병원에 가도 그 다음에 내놓으라는 데 가도 저분은 계속 통증이 너무 심했거든요. 저분한테 오만 원 안 줬시죠. 막 일어나라고도 안 해요. 저분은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분은 지금 의자에 앉아있지만 나중에 걷게 될 거예요. 그리고 본인들하고 똑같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그렇게 실제 만들 거거든요. 제가 마음만 먹으면 그래요. 그런데 저자가 만약에 나를 의심하고 나에게 벌점을 맞으면 저는 저 사람을 원래대로 더 이상으로 만들어내야 돼요. 그런 경우 간혹가다 있어요. 그때는 때린다고 해요. 신의, 신의 법으로. 그 때릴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신을 섬길 땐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그동안 본인네들은 도인들이나 수행자를 섬겼기 때문에 이 무서움을 잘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유교 약사생불사예요. 그래서 유교를 근간으로 불교를 하고 도교는 제 어머니이자 제 모태적 신앙이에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제 몸에는 유교, 불교, 도교가 몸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실제 공자님 칠십팔 대 손이면서도 이 불교에서는 약사생불이고요. 제가 오천 년 전에 약사 유리강 여래불로 태어났거든요. 세상에요. 그 다음에 제 어머니가 무당이시라 저는 바로 제 부모가 도교예요. 그래서 그 삼부를 다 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교하고는 틀려요. 그리고 다른 종교에서 유불선 다 한다는 종교도 저처럼 정확하게 갖고 있는 자가 없거든요. 그것만 조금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런 거를 미리 가르쳐 드렸어야 되는데 못 가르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자께서 유교관이 너무 강하시고 또 집안이 또 뼈대 있는 가문이세요. 토정 이지함 선생님 후손이시라 그래서 유교를 무조건 맹목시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저기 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시월 초하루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인사 준비하시고 약사생불님께 인사.
약사생불. 그리고 오늘 처음이시라 앞으로는 이렇게 했을 때 합장했을 때 예 이렇게 갈 거예요. 인사가 아니라 원래 유교에서는 예. 예라는 뜻 아세요? 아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원하는 거 다 들어줄 테니까. 예 아세요?
예를 올린다는 겁니다.
예를 올리는
아니에요. 예라는 뜻 아세요? 예를 아는 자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예라는 단어를 엄청나게 많이 쓰면서도 불구하고 예라는 단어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가 무엇일까요? 이미 유튜브 속에서 많이 나갔거든요. 첫째가 도를 깨우친다 했을 때 예를 아는 자만이 도를 때 깨우칠 수가 있어요. 예가 무엇일까요? 힌트 하나 드릴까요? 여기서 보시면 예를 들면 인, 의, 예, 지, 신, 또 예, 인, 의, 예, 지, 신, 또 예가 들어가요.
사방을 다 통한다는 이야기예요.
나 자신이라는 뜻이에요. 나 자신이 바로 예가 되는 거고 중심에 있지 않은 예를 정확하게 오늘 공부하시는 거예요. 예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 합장하죠. 왜 합장을 할까요?
상대를 존경하는 뜻에서.
땡이에요. 절대적으로 머리 굴릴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도를 공부했다면 도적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서도 가장 단순하고 들으면 가장 한심할 정도로 간단해요. 뭘까요? 합장한다는 게. 첫째가 우측은 양, 좌측은 음을 뜻해요. 그래서 양과 음을 하나로 나를 중심으로 받들겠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양도 하나고 음도 하나가 되는 게예요. 하나의 마음으로 받들겠다는 뜻이고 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 자신이 양적인 행동과 음적인 생각을 하나로 해서 존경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나 자신이 행하겠다, 실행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이 배움을 실행하겠다, 배움을 생각해서 실행하겠다라는 뜻이 바로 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는 실제적으로 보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한 예는 음예, 한 예는 양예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안타깝게도 종교를 하면서 이거 몰랐죠? 왜 몰랐을까요? 가장 기본이 뭐냐면 이걸 왜 몰랐냐면 종교를 정확하게 가리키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제자가 가리켰기 때문에 바로 이런 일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항시 유교의 근본은 인, 의, 예, 지, 신, 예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인도 하나, 의도 하나, 지도 하나, 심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걸 정확하게만 안다면 모든 걸 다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기라는 것은 내가 받아들일 때 제 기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근래 들어서는 저번 유튜브 나가기 전까지는 제 기를 갖는데 거의 일 년 정도 소요가 걸렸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상하게 한 달밖에 안 된 분들도 주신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건 믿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 기 자체가 육신으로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가 결정돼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저 사기꾼이라고. 제가 왜 사기꾼이라고 말하는지 아셔요? 근데 여기 시, 진짜 신도들은, 정신도들은 저를 사기꾼으로 안 봐요. 왜냐면 다 경험 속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사기꾼이나 당신네들 재산 안 뺏어요. 전 사기꾼이나 당신네들 가족 안 뺏어요. 전 사기꾼이나 당신, 당신네들 모든 것을 안 부려먹어요. 제가 부려먹을 때는 꼭 그 합당한 대가를 주게 될 거예요. 유교 약사생불사는 바로 합당한 대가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같이 하게 되면 합당한 대가는 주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종교예요. 종교는 서로 같이 가야 돼요. 중생이든 신이든 같이 가야 돼요. 그게 바로 합리적인 종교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종교를 하려면 바로 예가 필요한 거예요. 예가 없는 자는 합리적인 종교로 갈 수가 없어요. 또 하나, 중생들은 쓰잘데기 없는 욕심을 너무 많이 갖는 경우가 있어요. 쓰잘데기 없는 욕심으로 저를 믿는다면 믿지 마세요. 전 도와주지 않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네들이 간절하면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이유 달지 말고 기도하세요. 이익 달지 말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열심히 믿다 보면 되겠지요. 그때는 좋은 터로 이사 가세요. 좋은 일만 하려고 하고 좋은 마음만 가지려고 하세요. 그럼 그 모든 게 뜻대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제가 이루어지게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네들 스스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신도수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맨 처음에 신선해서 많이 들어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떠한 직책도 줘야 되고 어떠한 책임감도 줘야 되고 이러지만 여기는 그런 거 안 해요. 왠 줄 아세요? 제자들은 동기부여를 주지만 실제적으로 제자가 아닌 자들은 동기부여 안 줘요. 다 니들이 만든 거니까 니들이 처리해라 이렇게 말하는 게 바로 진짜 신들이에요. 그래야지 사기를 안 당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는 사기꾼이요 라고 말하는 게 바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신도들한테 사기친 적 없어요. 사기꾼인데도 사기를 안 치면 어떻게 될까요? 낙제점이요. 진짜 쳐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정확하게 알고요. 저 또 좀 있으면 사무장한테 혼나요. 절대 사기꾼이네 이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그런데 하여튼간 믿, 믿게 되면 그 기가 좋아져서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쓰잘데기 없는 욕심에서 만들어낸 건 저한테 부탁하지 마세요. 절대 안 들어줘요. 아셨죠? 네. 예.